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육일 남자농구 아시안게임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필리핀 대 바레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필리핀은 조던 클락슨이 소속팀의 부름을 받으면서 이번 아시안게임에서는 모습을 볼 수 없게 됐다. 케이비엘에서 활약하고 있는 렌즈 아반도 역시 현재 팀에 합류해 있는 상태다. 하지만 직전에 있었던 월드컵에 참여했던 선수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기대치는 여전히 남아있다. 문제는 팀 내 평균 연령인데 삼십 세 이상 선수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점이 변수다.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경험적인 측면을 믿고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다. 그나마 일 차전 상대가 바레인인 점은 필리핀에게 호재다. 같은 조의 요르단과 조 일 위 싸움을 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첫 경기부터 확실하게 상대를 제압하면서 경기할 것으로 보인다. 바레인은 우리나라와는 작년 아시안컵에서 한번 상대했던 팀이기도 하다. 그때 당시 있던 선수들이 대부분 출전하는 가운데 최근 파리올림픽 사전지 역예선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는 점이 눈길을 끌고 있다. 미국 바레인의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는 데본 드웨인 치즘은 지난 팔월 십육일 인도네시아와의 경기에서 이십 득점 십일 리바운드 더블, 더블을 기록하며 팀 내 가장 핵심 선수라는 점을 다시 한번 증명하기도 했다. 이 예선에서 바레인은 사전 전승을 거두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지만 첫 경기부터 강한 상대를 만나게 됐다. 귀화 선수 한 명의 차이가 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체적인 전력을 봤을 때 필리핀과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다. 필리핀의 압도적인 우세를 점친다. 지난 월드컵에서 팀 내 득점 십이 위를 했던 조던 클락슨과 드와이트 라모스가 빠진 필리핀이다. 하지만 아시안게임 조별 예선 정도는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다. 이 둘을 대신해 스카티 탐슨, 로저 포고이가 있고 골밑에는 자페스 아길라가 버티고 있다. 이들 모두 월드컵에 참여했던 선수였던 만큼 아시안게임에서의 활약이 기대되는 선수들이다. 반면 바레인은 치즘만 보고 공격하는 패턴을 가지고 갈 확률이 매우 높다. 가드진에서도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만큼 골밑까지 쉽게 뚫릴 것으로 보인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필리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요르단 대 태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요르단은 론데 홀리스 제퍼슨이 결국 아시안게임 엔트리까지 승선했다. 지난 월드컵에서의 활약도 대단했고 본인의 참여 의지 또한 높았다고 전해진다. 최근 요르단은 중국으로 들어와서 광동 서던 타이거스와의 연습 경기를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결과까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지난 월드컵에서 보여준 요르단의 저력을 보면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정상권을 노려봐도 될 정도다. 제퍼슨을 제외하면 골밑에는 아메드 알두와이리가 있다.
지난 월드컵에서 평균 십사 점 팔 득점으로 제퍼슨 다음 이 위, 평균 리바운드 구 점 영, 평균 출전 시간도 삼십삼 점 사 분으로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도맡아 했다. 지금의 전력이라면 필리핀보다도 더 우위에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태국의 핵심 멤버들은 대부분이 귀화 선수다. 삼 년 전 우리나라와의 경기에서도 출전했던 타일러 램이 이번 대회에서 가장 주목해볼 선수로 꼽힌다. 물론 팀이 팔 강 토너먼트로 올라갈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램을 포함한 네 명의 귀화 선수들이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다. 하지만 이들 모두 빅 맨보다는 가드, 포워드의 포지션으로 경기를 임하기 때문에 골밑이 약할 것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태국 자국 선수들로 빅 맨을 꾸려야 하는데 요르단의 높이를 이길 가능성은 희박하다. 이 경기에서 가장 눈에 띌 선수는 바로 제퍼슨이다. 월드컵에서 미국을 상대로도 이십 득점을 넣으면서 앤서니 에드워즈 다음으로 많은 득점을 성공시켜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다. 케이비엘 소속일 때는 태업 논란이 있기도 했지만 현재 요르단 대표팀에서는 에이스의 역할을 맡고 있다. 네, 외곽에 모두 장점이 있고 골밑에 드와이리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요르단의 폭발력 있는 득점을 볼 수 있는 경기다. 태국은 귀화 선수들이 많지만 완벽한 팀을 이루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일본 대 카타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농구 월드컵에서 기적을 보여준 일본 대표팀이지만 이번 아시안게임에서는 이 선수들을 모두 볼 수 없다. 열두 명의 엔트리가 모두 바뀌었고 심지어 우리나라와 치렀던 친선 경기에서 출전했던 선수도 한 명도 없다. 전부 일본 비리그에서 뛰고 있는 유망주 자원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이천오 년생 카와시마 유토다. 현재 호주 엔비에이 아카데미에 소속되어 있는 빅 맨 자원으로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능력치를 확인해 볼 수 있다. 여기에 일본은 대체적으로 가드와 포워드를 중심으로 끌고 가는 팀이기 때문에 외곽에서도 장점을 보일 것이다. 카타르는 우리와 같은 C조에 편성된 국가 가운데 최하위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 팀이다. 일본의 카와시마가 가장 어린 선수지만 카타르에는 이천팔 년생 압둘라 무사가 있다. 이 선수의 출전 여부는 불투명하지만 카타르 엔트리에 있는 선수들이 모두 어린 편이다. 그만큼 체력적으로는 강점을 가지고 있겠지만 경험적인 차원에서는 확실하게 밀릴 수밖에 없다. 제출한 엔트리에 있는 선수들 가운데 빅 맨이 거의 없다는 점도 볼 수 있다. 빠른 농구를 지향할 것으로 보이지만 일본에게 실력 차이로 많이 밀릴 것으로 예상한다. 일본 선수들은 프로 선수들이 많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하지만 농구 월드컵 때와는 달리 선수 엔트리의 변화가 많다. 이들의 패스워크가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장담할 수 없지만 카타르 선수 명단을 확인했을 때 밀릴 구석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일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대한민국 대 인도네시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이번 엔트리에서 볼 수 있던 점은 세대 교체다. 물론 베테랑 선수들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젊은 선수들도 대거 포진되어 있다는 점이 포인트다. 허훈, 이정현 등의 젊은 포인트 가드들과 포워드 라인의 문정현, 빅 맨 하윤기까지 포지션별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이 긍정적이다. 지난 칠월 일본과의 평가전 이 차전에서 외곽 수비가 다소 불안한 측면도 있었지만 그만큼 득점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선수들도 많다. 주전 슈터로 출전이 예상되는 전성현이 그 선수다. 케이비엘에서도 세점슛에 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국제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을지가 이번 경기에서 봐야 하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다. 골밑에서는 라건아와 하윤기의 조화도 같이 볼 수 있을 것이다. 인도네시아는 최근 파리올림픽 사전지역 예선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한 것이 공식적으로 마지막 국제 무대였다. 이번 대회에서는 케이비엘에도 몸담았던 레스터 프로스퍼가 빠져있지만 또 다른 귀화 선수인 제롬 앤서니 빈 주니어가 이름을 올리고 있다. 하지만 다른 쪽에서는 확실히 대한민국 대표팀에 비해 전력이 많이 떨어진다. 팀 내에서도 이백삼 센티미터가 가장 큰 키일 정도로 골밑에서도 열세에 처할 것으로 보인다. 가드가 많이 들어와 있다는 것이 특징이지만 이 역시도 확실하게 공격 루트를 만들어 나갈지도 의문이다. 이번 대표팀에서 딱히 약점을 보여줄 수 있는 포지션을 찾기가 힘들 정도다. 기존의 문성곤과 송교창이 이름을 올렸지만 양홍석과 변준형이 대체 발탁됐다. 특히 변준형의 가세로 한번 자리를 맡을 선수들이 많아졌다. 변준형이 두 번 역할까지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허훈, 변준형으로 스타팅 라인업을 꾸려도 될 정도다. 추가로 전성현까지 들어간다면 외곽 슛은 완벽해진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홍콩 대 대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홍콩은 레바논이 아시안게임 불참을 선언하면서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되는 홍콩이다. 이번 대회에 참가한 열여섯 개국 가운데 최하위 전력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다. 하지만 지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도 참여했던 선수가 많고 그 중에서도 베테랑인 레이드 덩컨 오버백이 참여한 것도 눈에 띈다. 하지만 전체적인 엔트리를 봤을 때 빅 맨 부족 현상이 가장 걸림돌이다. 일곱 명의 가드로 팀을 꾸린 만큼 외곽에서는 장점이 있겠지만 골 밑에서 밀리는 경우를 많이 볼 것이다. 대만은 최근 윌리엄 존스컵에서도 선보인 적이 있는 팀이다. 자국 리그와 중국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대거 엔트리를 이루고 있고 귀화 선수인 윌리엄 아르티노까지 참여했다. 조편성을 봤을 때 중국에 이어 조 이 위로 팔 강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홍콩에는 가드진이 많다면 대만은 균등하게 네 명씩 포지션을 배치해놨다. 그만큼 유기적인 플레이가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조별 예선 첫 경기는 순조롭게 마칠 것으로 예상한다. 전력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는 양팀이다.
이번 대회에 앞서서 이미 미니 국제 대회를 거치고 온 대만 대표팀이기 때문에 팀워크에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아르티노와 오버백의 골밑 싸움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지만 신장에서 아르티노가 오 센티미터 이상 차이가 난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 여기에 포워드까지 확실히 뒷받침하고 있어 세컨 리바운드도 순조롭게 따낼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